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S님 이야기 빨리 들어볼게요. 저는 비슷한 또래들과 한 공간에서 일하고 있는 40대 직장인입니다. 대기업이지만 소수가 같이 부대끼는 업무 형태로 일하고 있습니다. 팀 안에서 마음이 잘 맞는 동료가 있어서 마음 터놓고 이야기하는 사이로 10년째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 동료와 팀 안에서 답답한 일들 속풀이도 하고 속 끓이는 다른 팀원들 뒷담화도 적당히 하면서 직장 생활을 견뎠습니다. 그러다 최근 저희 둘이 다른 일을 시작하면서 업무에서 의견차가 생겨 약간 다투다 화해한 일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로 그 동료의 태도가 갑자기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을 걸어도 단답형으로만 대답하고 함께 못마땅해하며 성토하던 다른 팀원들과 어울리며 웃는 모습도 보입니다. 저를 손절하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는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라는 생각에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요즘 그 동료 때문에 직장이라는 공간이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이제는 업무적으로 사람들을 대할 때 또 공격이 들어오면 어쩌나 소극적인 태도까지 생겼습니다. 요즘은 이런 마음인 제 자신이 참 싫어집니다. 그 동료와 따로 이야기하자고 해서 관계를 풀어야 할지 아니면 지금처럼 그냥 업무적으로만 대할지 이 불편한 마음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한 직장에서 10년 친구면 굉장히 의지가 되셨을 것 같은데요. 사연자님 입장에서 어떻게 하시면 될까? 환기시켜드릴 만한 이야기를 오늘 같이 해볼게요. 첫 번째, 관계는 끊임없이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그동안 직장은 친구 사귀는 곳이 아니다, 일만 한다고 생각하시라, 이런 말씀을 몇 번 드렸거든요. 우리 어른성장학교 구독자님들은 특징이 한 번 보시면 영상을 여러 번 보시고 또 다른 영상을 다 찾아보세요. 그래서 오늘 사연자님 S님도 그 이야기 다 벌써 들으셨을 가능성이 커요. 근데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이게 실제 삶에서는 이게 또 다르죠. 기본적으로 직장은 전쟁터 느낌이 있어요. 생업이라는 게 어떤 형태든지 만만하지 않거든요. 전쟁터니까 내가 살아야 한다, 그만큼 치열하다, 이런 의미가 있기도 하지만 그래서 동료애가 싹틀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해요. 사람이 힘들수록 같은 처지인 사람들끼리 힘을 합치려는 욕구가 커지죠. 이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같이 욕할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직장 생활이 몇 배는 행복해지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일이긴 해요. 직장 다닐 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직장에서 교감을 나눌 수 있는 동료를 만들고 유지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니까 내가 왜 이런 마음일까? 왜 이 나이까지 직장 생활하면서 이런 감정도 조절하지 못하고 이럴까? 이렇게 자괴감을 느끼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관계가 유지되기가 어려운 구조라는 거예요. 일단 그 직장이 동료 간 경쟁 구도가 없는 직장이어야 돼요. 어떤 조직은 승진이 별 의미가 없기도 하거든요. 인사고과가 상대평가로 쪼개져서 다음에 연봉 협상에 영향을 주거나 이런 거 없는 조직들도 있어요. 이런 곳이어야 직장 안에서의 친구 관계가 어느 정도 유지될 수 있어요. 그런 곳조차도 잠깐이라도 이해관계 충돌이 일어나는 사건이 생기면 관계가 금방 어긋나요. 사연자님이 직장 동료하고 10년간 그렇게 가깝게 잘 지내셨다면 그건 그동안 환경이 뒷받침됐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그 환경이 바뀌자마자 왜 직장에서는 친구를 만들려고 하면 안 되는가, 그 이유를 체험하고 계신 거죠. 사연자님 경우도 업무에서 잠깐 의견 충돌이 있었다고 10년 직장 베프가 손절을 하려는 모습을 보인다, 이거잖아요. 이걸 자괴감 느끼고 직장 생활이 괴롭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아, 내가 또 하나 배운다. 직장의 인간관계는 한계가 있는 거구나. 이러면서 나만의 관계 거리 측정법, 이런 걸 만들어 나가시는 과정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보통 사람들이 나이 들어가면서 관계에서 실망감을 느끼면 그걸 배신, 포기 이런 체념의 감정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뭔가 진짜 관계는 어릴 때, 젊을 때만 시작하는 거고 그 이후로는 그때 만든 걸 지키는 개념으로만 생각해요. 그런 생각을 가지면 뭐가 문제냐면 그 관계를 못 지키면 내가 잘못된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 관계를 들여다보면서 알게 되는 건요. 관계에 대한 사람의 태도는 정말 끝없이 성장하고 계속 배우는 거구나, 이런 거더라고요. 이렇게 관계를 바라보는 태도를 바꾸면 자기 비하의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거든요. 지금 사연자님이 고민하시는 사건도 객관적으로 누가 잘못을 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상대방이 아무리 친해도 여기는 직장이고 같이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선을 넘어서 미성숙하게 구는 것일 수도 있고요. 사연자님의 소통 방식에 어떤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다만 이번 기회에 직장 동료 관계라는 것에 어떤 한계가 있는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거리 조절을 할까, 이걸 계산해보는 계기가 됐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우리가 은퇴해서 본격적인 경제활동에서 물러나면 그때부터는 관계만 인생에 남게 되거든요. 관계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고 더 성숙해지는 사람이 좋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어요. 지금 한창 친구들하고 놀러 다닐 시기가 지났다고 해서 관계에 대해서 배우는 시기도 지난 건 아니거든요. 우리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든지 뭘 계속 배우게 되더라고요. 그걸 배우는 거라고 인식하는 거하고 아닌 거하고 삶의 질이 달라지거든요. 사연자님도 지금 겪는 일들을 일로 만난 사람은 어떤 태도로 지내야 하나, 이걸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부대끼는데 어떻게 서로 아무 감정도 없이 일만 하면서 지내겠어요. 적당한 인간애, 이게 있어야 어떤 환경에서든지 살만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잘 조절해서 내 성격에 맞게 잘 누릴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해보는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 내 입장에서 최대한 노력해보고 아니면 끝! 이렇게 심플하게 생각하세요. 사연자님이 마음이 불편하시고 당장 삶의 질이 떨어지시니까 이 시점에서 뭘 어떻게 해야 하나 이걸 고민하고 계신데요. 관계를 맺었다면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도리는 해야 한다. 그게 나 자신을 위해서도 낫더라고요. 저는 사연자님이 그분과 제대로 된 대화를 해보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대화를 했더니 사이가 더 안 좋아졌다. 그러면 그 관계는 어떻게 해도 안 될 관계였던 거예요. 차라리 그런 사실을 빨리 알아내고 내 마음 정리를 얼른 하는 게 낫죠. 드라마 같은 데서 막 갈등이 생기는 걸 보면 사람들이 너무 성숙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코미디 같은 장르가 아니면 다 그래요. 왜냐면 미숙해서 문제가 생기는 걸 이야기 바깥에 있는 시청자가 보면 등장인물에 대한 매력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을 너무 배려해 주느라고 어쩔 수 없이 비밀을 만들고 말하지 않아도 다 눈치채서 먼저 배려해주고 그런 장면들이 나오죠. 근데 실제 인생에서는 전부 미숙해서 트러블이 생겨요. 미숙할 때는 그걸 바깥으로 드러내지 않고 어림짐작으로 태도를 정할 때 항상 문제가 악화되거든요. 사연자님이 그 친했던 동료분과 대화를 하면 결과적으로 두 가지 방향으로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뭔가 서로 오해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 풀릴 수도 있어요. 사람들을 보면서 점점 더 강하게 느끼게 되는 게, 아, 사람들이 참 자기를 모르는구나, 이거거든요. 항상 부정적이고 우울하게 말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이, 아, 나 원래 굉장히 긍정적이잖아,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걸 보게 되고요. 내가 원래 눈치가 빠르잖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그 집단에서 제일 눈치 없는 사람이어서 깜짝 놀랄 때도 있어요. 이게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것보다 훨씬 정도가 심해서 저는 그냥 나도 그렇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거든요. 우리가 어떤 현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왜곡될 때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살면서 문제가 생기면 그 현상을 여러 각도에서 재해석해서 최대한 사실 파악을 먼저 하는 게 순서거든요. 사연자님이 상대방이 화가 난 이유를 업무에 대해서 지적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건데요. 어쩌면 그것 자체가 완전히 오해거나 디테일이 전혀 다른 걸 수도 있어요.
전에 친구한테 손절당한 지인이 있었어요. 그 지인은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자기가 다른 지인하고 친하게 지내서 소외감을 느껴서 그런 이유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우연히 제가 진짜 손절 이유를 알게 됐는데 그 지인이 항상 약속하면 지각을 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멀어졌다는 거예요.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오해를 받아서 손절당한 경우도 꽤 봤어요. 내가 오해를 할 여지가 없다고 판단한 일들도요, 대화를 하다 보면 전혀 다른 의도로 전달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이런 경우면 곧바로 관계 회복이 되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사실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 그래도 대화를 해봐야 되는 게, 그래야 내가 관계에 있어서 어떤 위치에 와 있나 그걸 알 수 있게 되거든요. 우선 감정을 풀기 위해서 대화를 시도할 때는 상대방 말을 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야 돼요. 내가 지금 이렇게 속상하고 섭섭하고 힘든데 이걸 왜 안 알아주냐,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나가면 진전이 안 되거든요. 서로 자기 얘기만 하려고 하다가 그냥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내가 최대한 들어준다, 이런 마음으로 대화를 해보면 상대방이 그런 태도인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구체적인 이유를 말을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와서 말한다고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하고, 아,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이러면서 회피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지내자 이런 말은 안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 진짜 답답하거든요. 뭐가 싫으면 싫다, 아니면 아니다. 분명히 얘기하면 내가 고칠 텐데 끝까지 말을 안 하면 너무 매정하고 비인간적인 거 아닌가? 그동안 우리 관계는 뭐였나 싶고 막 그런 거죠. 근데 그런 경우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 이게 누가 노력한다고 해서 수정되는 게 아니구나. 저 사람은 그냥 저런 사람인데 나는 그걸 견딜 수가 없다. 이렇게 판단이 끝난 경우예요. 이런 경우면 멀어지고 싶은 이유를 뚜렷하게 말하기 어렵죠. 상대방이 이런 반응을 보이면 이 관계의 수명은 끝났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그거에 맞게 내 태도하고 마음을 추스르면 돼요. 이거하고 반대로 상대방이 나를 비난하면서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이러면 괜히 대화하자고 했어, 이렇게 후회할 게 아니라 곪아가는 상처를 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제가 이 마이봄샘 염증, 그러니까 다래끼가 잘 생기는 편인데요. 언젠가부터 이걸 안과 가서 짜는 게 제일 빨리 낫는 방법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이게 짤 때 정말 정말 아프거든요. 눈꺼풀이 굉장히 예민한 부위다 보니까 염증이 없을 때 안구건조증 때문에 지방 압출하는 것도 엄청 아프거든요.
근데 염증 있는 걸 짜면 통증이 어마어마하죠. 제가 살면서 제일 아팠던 게 출산할 때였는데요. 시간이 짧아서 그렇지 순간 통증으로는 아, 그것만큼 아프겠구나 그렇게 생각될 정도였어요. 그래서 보통 안과에서 먼저 권하지는 않는구나 싶거든요. 이렇게까지 아픈데도 저는 은근히 길게 아프고 보기 싫게 치료할래, 아니면 아프게 짤래 하면 주저없이 짜는 걸 선택할 거예요. 관계에서도 비슷한 게 적용이 되거든요. 길게 은은하게 아플 것인가 확 아플 것인가 결정해야 될 때 그냥 곪은 부분을 빨리 제거하는 게 제일 빨리 괜찮아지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주의할 게 있어요. 곪은 상처를 어설프게 함부로 짜면 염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잖아요. 조심스럽게 해야죠. 부정적인 감정에 휩쓸려서 너무 거칠게 대화에 접근하면 상대방하고 관계만 끊어지는 게 아니라 원한 있는 관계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인연이 수명이 다하면 다른 관계에서는 그냥 안 보면 돼요. 근데 직장에서는 그게 아니죠. 이직이 많은 분야면 인간관계가 정 힘들 때 직장 옮기면 돼요. 근데 안 그런 경우가 꽤 있잖아요. 사연자님 같은 경우는 벌써 10년 이상 근속하신 거고 대기업이라고 하시니까 은퇴를 하면 했지 이직을 그렇게 쉽게 생각하실 상황은 아닌 것 같거든요. 이렇게 되면 최대한 잘 지내야죠. 다행히 지금 상황은 극단적으로 직장 생활이 힘들어질 뭔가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상대방도 단답식으로라도 소통은 하고 있다고 하셨고요. 어디 밖에서 마주치면 인사는 할 관계기는 한 거잖아요. 대화를 하면서 지금 상대가 어떤 마음인지, 또 그런 상대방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 마음은 어떤지 그걸 확인해 보시면 똑같이 지금 같은 상태라도 사연자님 마음은 달라지실 거예요. 어쩌면 상대방 이야기를 듣고 오히려 사연자님이 아, 정 떨어진다 이런 기분이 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비합리적인 사람인 줄 몰랐어. 앞으로 거리 두고 싶어. 내 쪽에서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마음 정리하기가 더 쉬워지겠죠? 우리는 평생 성숙해가는 과정이고요. 한 개라도 더 배우고 다음에 적용할 수 있으면 그게 엄청나게 이득이 되는 거더라고요. 내가 그럴 수 있는 사람이면 새로운 관계는 언제든지 찾아오거든요. 그러면 누구를 대하든 여유가 생기고요. 더 가치 있고 싶은 사람이 되죠. 우리 쑥쑥님들도 관계에 대해서 넉넉하게 여유 가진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제 뒤에 보이는 책장에 왜 책을 가려놨냐는 질문을 몇 분이 하셨는데요. 가린 게 아니라 제 책을 전시해 놓은 거거든요. 바로 이렇게 생긴 책입니다. 남인숙의 어른수업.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제가 유튜버이기 이전에 원래 전업 작가이기 때문에 알고 싶으신 내용을 정제된 문장으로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다음 시간에 여기서 다시 만나요. 기다릴게요.